자, 1번을 보니까 일단 다음 식이 있죠? 근데 여기에 1제곱이니까 자, 요거를요 내가 하나하나 좀 분배 좀 해볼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x에 x 더하기 a에 n 더하기 1제곱이고 마이너스 50에 x 더하기 a에 n 더하기 1제곱이고 x의 n제곱의 계수가 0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서는요 x의 n-1제곱의 계수를 찾아야 되고 여기서는요 xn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되겠네. 그죠? 그럼 봐봐. 일단 x 곱하기에 x의 n-1제곱이니까 n 더하기 1c의 n-1 써놓고 x의 n-1제곱의 a의 제곱이 되겠죠. 지수의 합은요 n 더하기 1 돼야 되니까. 그 다음 마이너스 50에 여기는요 n 더하기 1cn에 x의 n제곱에 a의 1제곱이 되겠지. 우리가 고난도 문항을 풀 정도가 되면은 이 정도는 바로 된다라고 가정하고 들어가는 거야. 그럼 x 곱하기 n 더하기 1c n-1은 n 더하기 1c 2고요. 그 다음에 a의 제곱이고요. x의 n-1제곱 마이너스 50에 n 더하기 1cn은 n 더하기 1c 1에 a의 x의 n제곱이고, 그냥 계산 좀만 하자. X랑 x의 n 빼기 1제곱 곱하면은 x의 n제곱, n 더하기 1c 2는요 n에 n 더하기 1에 나누기 이제 2가 될 거고 앞에 a의 제곱 이렇게 있죠. 그다음 마이너스 50에 여기는 n 더하기 1에 a의 x의 n제곱이고 얘가 이제 0이란 얘기지. x의 n제곱의 계수가 0이니까. 그지? 그럼 실제로 x의 n제곱 없애고 앞에 있는 것만 생각해도 돼. 그지? 그러면은 2분의 a제곱 n n 더하기 1 마이너스 50a에 n 더하기 1에 얘는 딱 0이니까 어차피 얘네들이 0 아니잖아. 그러니까 양변을 a의 n 더하기 1로 나누어 주면은 자, a 사라지고 n 더하기 1 사라지고 2분의 an 마이너스 50은 0이야. 자, 가져와서 계산하면은 a 곱하기 n은요 100이죠. 그리고 나서 a도 자연수, n도 자연수거든. 한마디로 a와 n은요 100의 뭐가 되는 거야? 약수가 되는 거야. 하나하나 찾아도 되지만은 그냥 소인수분하면 되겠다. 그죠? 100 같은 경우에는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약수의 계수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지수에 1 더해가지고 3 곱하기 3 해가지고 약수는 몇 개가 되니? 9개가 돼가지고 3이고요. 3번이고요. 약수 구하는 게 힘들다라고 치면은 직접 a, n의 순서상을 구해도 괜찮아. 1, 100이 있고 2, 50이 있고 4, 25가 있고 5, 그 다음 20이 있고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건데 결과적으로 a만 기준으로 생각해도 괜찮고 a를 딱 봤을 때 1, 2, 4, 5 이런 것들은 100의 약수잖아. 그지? 한마디로 100의 약수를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죠. 그지? 다 구하면 그냥 9개 나올 거예요.
그럼 요거도 잘 정리하고 5초 있다가 다음 문제로 갈게요. 자, 2번을 봅시다. 일단은 이항 정리 요거 굉장히 어려우니까 잘 봐야 돼. 나한테 x 더하기 a의 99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번 전개 한번 해보자. 99제곱이 있어. 그러면은 99에 99c에 0에 x에 99제곱이라 하자. 이렇게. 더하기 99c1에 x의 98제곱에 a의 1제곱 더하기 99c2에 x의 97제곱 그리고 a의 제곱 더하기 99c3에 x의 96제곱 a의 3제곱 이런 식으로 쭉 가서 마지막에 99c 한 96 정도부터 적을까? 그럼 x의 3제곱에 a의 96제곱 더하기 99c 97에 x의 2제곱 a의 97제곱. 야, 이거 빨리 감기도 괜찮다. 99c 98에 x에 그리고 a의 98제곱 더하기 99c 99에 a의 99제곱 이렇게 있어요. 자, 이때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항의 차수가 홀수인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을 a라 그러자. 항의 차가 홀수인 녀석은 이런 것들이지, 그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 항의 차수가 홀수, 이런 멍청이가 다 있나? 홀수가 이런 것들이 아니죠. 잠깐만, 잘 지워야 돼, 잘 지워야 돼. 항의 차수가 홀수 있는 것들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어디 뭐 있니 또, 이런 것들, 항의 차수가 홀수인 것들, 이런 것들, 홀수인 것들, 이런 것들이죠. x의 1차, x의 3차 이런 것들이니까 계수만 더하면은 99c0 더하기 얘는요 99c2의 a의 제곱 쭉 가서 99c 98에 a의 98 이제 이런 식으로 가겠네. 그죠? 아, 꼼꼼하게 적자. 꼼꼼하게 적자. 아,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는 적어두자. 99c 96에 a의 96제곱 더하기 99c 98에 a의 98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항의 차수가 짝수인 녀석들, 항의 차수가 짝수인 거 x의 98제곱 이런 것들, x의 96제곱 이런 것들, x의 2제곱 이런 것들, 그죠? 참고로 얘는요 상수항은 문제에서 짝수도 홀수도 아니라 그랬으니까 얘는 아닌 거야. 그지? 얘는 아니야.
그럼 적어보면은 항의 차수가 짝수인 거 99C 1의 A 더하기 99C 3에 99C 3의 A의 3제곱 쭉 가서 마지막에 99C 97의 A의 97제곱 이렇게 있겠네. 마지막 C는 뭐냐면은 상수항이죠. 상수항이니까 얘가 상수항 되겠네. 그죠? 99C 99의 A의 99제곱이 될 거고, 참고로 A, B, C를 전부 더한 게 전체가 되는 거야. 그지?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 A랑 B랑 C랑 전체를 다 더한 게 X 더하기 A에 뭐가 되니? 전체니까 99제곱이 되는 거. 얘까지도 우리가 하나, 둘, 셋, 네 개 캐치할 수 있죠. 그지? 이때 문제를 보니까 뭐라 그랬냐면은 두 번째 문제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 3의 99제곱이다. 그럼 요거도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에 의해서 B 더하기 C에 더하기 A 그리고 B 더하기 C에 마이너스 A는 3의 99제곱이 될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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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A 더하기 B 더하기 C는요, 전체가 맞지. 전체가 맞는데, 그게 이제 계수의 합이잖아. 계수의 합이니까 X 더하기 A의 99제곱에서, 이제 X에 1을 대입한 값이랑 같겠다. 그죠? 왜냐하면 계수들의 합이잖아. 그럼 X에 1을 집어넣은 값이랑 같을 거니까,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요, A 더하기 1의 99제곱이랑 같겠죠. 그지? 그죠? 그럼 우리 여기서 봐봐. B 더하기 C 더하기 A니까 B 더하기 C 더하기 A는요, A 더하기 1의 99제곱이죠. 그지? 그 다음에 B 더하기 C 마이너스 A지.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식을 한번 적어보면 이런 거 아니겠어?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죠. 봐봐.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잖아. 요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니까 요거에 여기에 마이너스 A 쓰면은 마이너스 99C0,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 더하기 99C 1의 A, 다시 한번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99C 2의 A의 제곱, 그다음 더하기 B니까 요거 99C 3의 A의 3제곱, 이런 식으로 엇갈려 가지고 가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 같은 경우엔 잘 보니까 얘는요, x 더하기 a의 99제곱에서 해서 봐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번갈아 나오니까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거랑 같겠네. 그치? 그러면 계산하니까 얘는요, a 마이너스 1의 99제곱이고 여기다가 그대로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1의 99제곱이고 지수가 99제곱으로 같으니까 밑끼리 묶어버리면 a 더하기 1, a 마이너스 1의 전체 99제곱.
계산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1에 99제곱이고 얘가 3의 99제곱이니까 지수가 같아서 밑길이 같아야죠. A제곱 마이너스 1은 3이고요. A제곱은 4고요. 따라서 자연수 a는 뭐예요? 2가 되겠죠. 일단 굉장히 복잡하지만 하나하나 전개할 줄 아는 거. 그 다음에 내가 마이너스 a 더하기 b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 전체에 이제 마이너스가 붙는 건데 얘를 한 번에 마이너스 여거 마이너스 여거 적은 게 아니라 99C0, 99C1, 99C2, 99C3, 마이너스 99C0 더하기 99C1, 마이너스 99C2 더하기 99C3 이런 식으로 엇갈려가 적었죠. 이렇게 적은 이유는 뭐냐면은 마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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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되면서 아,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결과구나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적었던 거였어요. 요것도 어려우니까 잘 정리합시다. 마무리할게요.